전 세계 수많은 음식점 중에서 가장 으뜸인 음식점을 알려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음식점 점수를 매겨주는 제도를 운영하는 회사는 다름 아닌 전 세계에 타이어를 공급해주는 회사죠. 우리에게 미슐레, 미슐링, 미슐링으로 잘 알려진 타이어 제조 회사입니다. 왜 타이어 제조 회사가 음식점 점수를 매겨주기 시작했을까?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utong9dan 김영호입니다. 오늘은 유명 도시에 있는 미슐랭 별점 음식점의 탄생과 의미 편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선 미슐랭의 이 뒤에 보이는 레드 가이드, 어, 책 외관이 붉은색이기 때문에 레드 가이드라고 불립니다. 이 책의 역사와 운용법이 궁금하시지 않으실까요? 자, 이제부터 미슐랭 레드 가이드 북 세계로 빠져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미슐랭 레드 가이드는 지금으로부터 백 년이 훨씬 전인 천구백 년 파리에서 만국 박람회가 열리던 해에 발행됩니다. 파리 만국 박람회 참가자들에게 레스토랑 그리고 호텔 정보를 소개하고자 무료로 책자를 만들기 시작한 것이 시초였습니다. 그러던 것이 점점점 발달해서 미슐랭을 판매하는 지역을 알리기 위한 판촉 수단의 일환으로 점점 발행하기 시작한 그 관광 지도가 그 지역의 음식점 명소를 알려주기 위해 별을 달아주기 시작한 것이 지금에 와서 역사와 전통을 갖춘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이라는 제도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별이 의미하는 바를 혹시, 어, 잘 아시는지요? 어, 별이 의미하는 바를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별 하나. 별 하나는 그 분야에서 특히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곳이라는 의미고요. 별 둘은 먼 거리를 돌아서라도 방문할 가치가 있는 레스토랑. 별 셋은 그 식당을 가기 위해 여행을 떠날 가치가 있는 곳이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별 두 개만 받아도 당장 매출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상승하는 세계적인 권위를 인정받은 그런 가이드북입니다. 현재 미슐랭 지도와 가이드는 레스토랑 평가서인 레드 가이드 외에 여행 안내서인 그린 가이드, 지도, 다양한 형태의 출판물을 내고 있습니다. 이런 레슈-, 미슐랭 가이드에 별점을 주는 음식 전문가들이 별도로 있는데 이들은 암행으로 미슐랭 음식 평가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전 세계에 팔십육 명이 존재한다고 해요. 어, 이들은 평가 대상이 정해지면 여러 곳에 사람을 섞어서 보내는 방법을 취하고 있고, 모두가 호텔, 레스토랑 경력이 풍부한 전문가들로서 무엇보다 열정이 넘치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한 사람이 일 년에 평균 이백오십, 이백오십 곳의 이상의 식당을 돌아다니고 평가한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유명 음식점을 평가하는 방법에는 다섯 가지 원칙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섯 가지 원칙은요. 첫 번째, 익명으로 한다. 두 번째, 협찬을 받지 않는다. 세 번째, 매년 업데이트한다. 네 번째, 반드시 현장 확인을 한다. 다섯 번째, 어느 곳이든 똑같은 원칙을 적용한다. 다섯 가지 원칙을 꼭 지킨다고 합니다. 이 평가단원들은 모두 미슐랭의 정규직 직원인데요. 월급 플러스 출장비를 주-, 받고요. 식당 영수증을 제출하면 회사에서 모두 결제해 준다고 합니다. 일 인당 드는 비용은 거주지 물가에 따라서 다르지만 굳이 평균을 낸다면 일 인당 일 년에 십만 유로, 한화로 따지면 일억 삼천삼백만 원 정도, 어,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돈이 아니라 정보의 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장 조사를 하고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데는 절대 돈을 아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최고의 정보를 만들기 위한 기업의 투자를 엿볼 수 있습니다. 최고의 글로벌 기업이 되기 위해선 어떤 조건이어야 하는지 이에 대한 해답을 주는 사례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맛집 블로거들 사이에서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을 방문하는 것이 대유행입니다. 해외여행의 테마를 미슐랭 가이드북 관련 여행을 설계하는 여행객이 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실제로 맛집 블로거들은 미슐랭에서 별을 받은 레스토랑을 방문하는 일을 성지순례라고 부르기도 하더군요. 국내의 웬만한 맛집은 대부분 거쳤다는 맛집 순례자들은 다른 나라 해외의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을 가보는 것을 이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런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미슐랭의 스타 레스토랑 순례에 앞서서 우리나라에도 백 년이 넘는 전통의 맛을 내는 음식점을 개발한 적이 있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찰 음식을 접해본 경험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자연과 하나 되는 사찰 음식을 그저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 하나로 외면하신 적은 없는지요? 미슐랭의 스타 레스토랑 성지 순례에 앞서서요, 어, 우리네 전통 음식을 통해서 잃어버린 자신을 찾는 귀중한 시간을 찾길 바랍니다. 제발 사회적 분야에 팽배한 사대주의를 올해부터는 물리치는 원년이 되길 바라고요. 한국형 미슐랭 가이드북이 여러 형태로 탄생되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미슐랭 별점을 하나도 못 받은 한국의 음식점 운영자들은 대여각성하시고 돈만 많이 벌 생각하지 마시고 후대까지 이름을 남길 만한 세계적인 음식점이 되도록 노력하는 첫 번째 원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utong9dan 김영호의 유명도시에 있는 미슐랭 별점 음식점의 탄생과 의미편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